갑시다. 정해주시면 시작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본선 첫 경기예요. 본선 1경기, 본선 16강 1경기. Komachi 대 마리사네요. Komachi 대 마리사 둘 다 6강 캐릭이죠. 6강 캐릭인데 제가 둘 중에 누가 더 세냐고 물어보신다면은 저는 마리사를 고르겠습니다. 마리사가 되게 공격적이기 때문에 코마치는 수비하기에 조금 불리해요. 저번 영총은 치르노부금 나오는데 고정 아니었어요. 렉 걸리면 그렇게 하긴 했는데 딱히 고정은 없었어요. 마리사 히탄 너무 불안전하게 움직이다가 맞았네요. 2차지 2차지 한 번 더 써주고 코마치도 2차지. 코마치가 이제 흡령 필드가 설명하는데 미음미음 선수가 지긴 했지만 일단은 설명 계속 해드릴게요. 코마치가 흡령 필드가 필드 전체 즉발형이기 때문에 반격탄이 많이 나와서 수비하기가 되게 껄끄럽거든요. 이제 자기 앞에 유령 활성화 시키기도 조금 힘들고, 그러면은 필연적으로 이제 탄까지 같이 오기 때문에 조금 까다로워요, 운용하기가. 프레임 드랍이 좀 걸리네요 지금 갑자기. 조금 버벅거리긴 하는데 일단은 마리사 보스 때 코마치가 reversal 하는데 렉이 계속 걸리네요. 서로 이득 보는 면이랑 손해보는 면을 따져보자면 마리사 쪽에 조금 더 무게가 실린다고 알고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코마치가 강하다고 생각하네요. 일단은 서로서로 플레이에 따라서 다르겠죠, 상황마다.
릴리 등장. 일단은 렉 걸려도 그냥 하네요. 일단은 첫 판에 렉이 안 걸렸는데 갑자기 렉 걸리는 모습. 돌아왔네요, 다시. 누가 토렌트 끄라니까 토렌트를 껐나봐요. 일단은 Marisa가 안잔으로 시작했네요. 일단은 빨리 되돌아왔으면 좋았을 텐데. Komachi는 차지 피탄. 빠르게 Komachi가 선취점 가져갑니다. 이거는 렉의 영향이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조금 억울할 것 같아요. 승자 선픽이죠? 승자 선픽이면 이제 요렇게 Shiki 빼고 무슨 캐릭을 고를지. 렉이 제 렉이었는데 저는 구분 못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누가 렉인지는 분간이 안 돼요. 뭐 핑을 보여주는 것도 아니고. 아, 다행이다라고 하는데 본인일 수도 있습니다. <laughs> 다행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장은 모르겠네요. 아, 괜찮다고 하네요. 그냥 그러면은 속행하는 걸로 할까요? 그러면은 아, 속행하는 걸로 갔네요. 그러면은 셰도우암 선수가 이겼으니까 먼저 선픽하는 걸로. 이러면은 Reisen을 고르네요. Reisen 대 Shiki. 아, 지금 채팅창에서 막 영청을 못해서 영청귀들이 날뛰고 있네요. 지금 미쳐버릴 것 같다고. 보스어택 Reisen. Shiki가 저거 맞을 탄이 아닌데 맞았네요.
보스어택. Shiki 무빙이 조금 이상한데 너무 그냥 성급하게 플레이하는 거 아닌지. 2차지. 아니면은 어쨌든 1잔 맞춰놓고 그렇게 포장을 하려고 했는데 과대 포장이 됐네요. 지금 던졌어요. 아, 속보로 카파 실시간 참여자 21위 방송이라고 하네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동프갤 동방화영총대회입니다. 본선 16강 1경기에요. Reisen 보스어택. 요거 아까 맞았는데 맞으면 안 되는 탄이죠. 요거는. 보스어택, Shiki 보스어택. 2차지랑 같이. 근데 EX 어택이 안 깔려있어가지고 그다지 효용은 없어요. 릴리 등장. 이러면은 2차지를 위로 가서 이렇게 탄속을 써주죠. 근데 한 번 안 써도 되겠다. 탄이 대부분 소거가 됐네요. 이제 재차 탄이 날아오니까 소거. 한 번 더 써줘야 될 것 같죠 지금? 아, 안 써줬네. 1차지 회피 노린 것 같은데 맞았어요 지금. 끝에 걸려서. 아까와는 반대되는 모습. 상황이 역전됐죠 지금. 시키가 제대로 플레이하고 있어요. 마치 이제 내가 시키니까 너에게는 1점 줘도 상관없다라는 듯이. 2차지, 2차지에 2차지, 2차지 한 번 더. 시키가 피탄 3잔 나갔죠? 아까 맞은 지 조금 오래돼가지고 원래 한 명 맞으면은 이제 다음 사람 맞으면은 반잔씩 까이는데 여기 또 시간 지나면은 다시 올라가고 그래가지고. Reisen 히트. 2차지. Reisen 구석에서 2차지. 이제 다음 상황이 위험할 것 같아요. Reisen 한 번 더 써주고. 근데 시키가 아직 건재하기 때문에 보스 어택이 50만 점으로 넘겼죠? 근데 다시 와서 이제 레이센은 점수를 끊을 상황이 별로 안 나와요. 이래서 개화 상태로 가야 되는데 시키가 맞았네요. 피탄 당하고 나서 바로 피탄. 셰도우암 선수가 2대0으로 8강에 진출하게 됩니다.